자, 반갑습니다. 천육백삼십삼 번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제 함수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유리함수가 있네요. 자, 이 유리함수는 일, 영을 지난대요. 자, 일, 영을 지나고요. 자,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이, x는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친구가 점근선을 갖습니다. 점근선이에요. 이때 함, 다음에 함수값을 구해달래요. 자, 유리함수에서는 선생님이 강조했듯이 뭐가 중요하다고요? 점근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 자, 그러면 자, 먼저 점근선의 교점, 여기 점이 뭐가 되죠? 그렇죠. x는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일 돼 있죠. 그래서 점근선의 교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에요. 여기 점의 좌표가요. 자, 그러면 얘가 나, 먼저 이 유리함수를 가지고 점근선을 구해볼까요? x 점근선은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요, 선생님이? 그렇죠. 여기 이 친구가 영이 되는 x값 구해봅시다. 뭐죠? x는 마이너스 a를 대입해야 영이 되겠죠? x자리에. 그렇죠. 그 다음에 y 점근선은요. x의 계수 여기 보시면 일분의 b, 일분의 b가 되죠? 자, 그래서 y는, y 점근선은 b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친구와 이 친구가 같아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 친구와 이 친구가 같아야 되겠고요. 그래서 고로 a는, a는 이가 되겠고요. b는 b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자, a는 이, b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a는 이, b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그러면 요 두 친구를 가지고요. 두 값을 가지고 여기에 대입을 할게요. 그 다음에 이 유리함수가 그러면 에프엑스 지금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c거든요. 자, 이 친구가요. 일, 영을 지난대요. x에 일, y에 영을 대입할게요. x에 일, y에 영. 자, 그러면 영은 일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c가 되겠죠? 자, 이 친구 값이, 자, 좌변이 지금 영이에요. 우변도 영이 되려면 이 친구가 영이 돼야 되겠죠? 삼분의 영이 돼야 되니까 고로 c는 일이 되겠네요. c가 일이에요. 자, 그러면 a, b, c 값을 다 구했네요. 맞죠? 그러면 함수는요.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x 플러스 a가 이니까요. x 플러스 이분의 b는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x 플러스 c도 일이죠. 요, 요 함수고요. 자, 그래서 a가, 자, 좀 전에 a가 이였죠? 음, a가 이였고요. B가 마이너스 일이었고요. 그 다음에 c가 일이었죠. 세 친구를 더하면, 세 친구를 더하면 이네요. 그래서 에프 이의 함수값을 구하시면 되죠. 요 값이 이니까요. 자, 그럼 이를 대입해 볼까요? x자리에 이를 대입하면, 그래서 사 더하기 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